23번 2차 부등식이 있어요. 아, 친절하게 인수분해까지 다 해줬네. 단지 이제 요거 보면 이게 2차식으로 이렇게 하나가 돼 있는데 이게 지금 수가 어떤 게 더 큰 수인지 몰라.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건데 안쪽으로 나오는 건 맞아. 요렇게 요렇게 두 개가 있고 이게 이제 알파고 베타인데 요렇게 돼 있을 때 여기에 a제곱 마이너스 2 나누기 2와 여기에는 3a 마이너스 3a 나누기 요렇게가 올 수가 있는 거고 또는 어떻게 올 수도 있는 거냐면은 2분의 3a가 더 작을 수도 있어. 2분의 3a가 더 작은 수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올 수가 있는 거야. 자, 이렇게 나온 게 이제 이게 알파고 베타라 이거지. 자, 문제. 베타와 알파를 뺀 것은 자연수다. 베타와 알파, 이게 베타고 이게 알파인데 뺀 게 자연수라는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자연수가 돼야 된다는 거야. 요만큼의 거리가 자연수. 딱 떨어져야 된다는 얘기지. 이걸 수도 있는 거고. 다음 두 번째, 그 범위 내에 들어가는 정수가 3개다. 아, 3개라고. 그러니까 알파부터 베타까지 할 건데 정수가 3개래. 자, 여기서 조심할 거는 알파가 정수라면은 쉽게 이렇게 3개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야. 알파, 베타, 정수 하나. 이렇게 해주면은 알파부터 베타 사이의 거리가, 알파부터 베타 사이의 거리가 이제 2가 된다는 거지. 근데 알파랑 베타가 정수가 아닐 수도 있어. 알파랑 베타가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 이 알파랑 베타가 딱 떨어지는 정수가 아닌 거야. 그래도 이 안에 3개가 들어있을 수가 있어. 3개가. 자, 지금 같은 경우 여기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있는 거지만 얘가 정수가 아니면은 하나, 둘, 세 개가 이제 이렇게 있는 거지. 여기 정수가 하나, 둘, 세 개. 자, 이런 경우에는 요 길이가 얼마가 나와야 됩니까? 길이가 자연수니까. 길이가 자연수라면 여기가 이미 2이기 때문에 이 길이는 몇으로 해야 되냐면은 3으로 해줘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알파와 베타가 정수인 경우에는, 알파와 베타가 정수인 경우에는 요렇게 해줘야 되는 거고, 알파와 베타가 정수가 아닌 경우에는 이렇게 해줘야 된다. 요렇게 상황이 정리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제 크게 이 베타에서 알파를 뺐을 때 값이 2가 나올 수가 있어야 되겠어. 또는 3이 나올 수도 있겠지. 자, 두 번 풀어야 돼. 자, 2가 나온다는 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얘와 얘의 차이가 2가 된다는 뜻이야. 그래서 두 개를 뺄 거야. 물론 어떤 게 더 큰지 모르니까 뺐을 때 마이너스 2가 나올 수도 있어.
자, 우선 요거부터 계산해 볼게. 자, 베타와 알파의 차이가 2인 경우, 이런 경우는 알파와 베타는 정수라는 뜻이 되는 거고, 두 그 경계를 빼볼게. 2분의 a제곱 마이너스 2a에서 2분의 3a를 뺐더니 2가 나올 수가 있어. 얘가 컸다면 2가 나왔겠지. 근데 이게 마이너스 2가 될 수도 있는 거야. 자, 마이너스 2도 써보자. 플러스 마이너스 2로 한 번에 같이 가자. 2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2가 될 수도 있었어. 양변에 이제 2를 곱해볼게. a제곱 마이너스 2a, 그 다음에 마이너스 3a, 2를 곱해보면은 요게 얼마가 나오냐면은 4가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 4가 나올 수도 있어. 자, a제곱 마이너스 5a에 이게 넘어오면 역시 넘어와도 이제 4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지? a제곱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4가 될 수도 있네. 자, 이제 정리를 해봅시다. 이렇게 나왔을 때 이 부분이 지금 이렇게 되게 되면은 a 값이 뭐가 나오냐면 무리수가 나오지. A 값이 무리수가 나오면은 뭐가 되는 거냐? 이게 무리수가 되는 거야. 이게 뭔데? 이게 알파 또는 베타인 거잖아. 그러니까 이걸 계산해서 무리수로 a를 적을 수는 없어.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거지. 자, 이 위에 걸 계산해 보면은 a가 뭐가 나오냐면은 a-1과 a-4는 0이 나오는데, 그럼 a는 1 또는 4야. 자, 여기서 1은 안 돼요. 1은 왜 안 될까? 1이 여기에 들어오면 이게 2분의 3이라는 건데 a가 1인 걸 한번 좀 검토를 해보자. A가 1이라면 이 부등식은 2x 플러스 1과 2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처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 그러니까 베타와 알파의 간격이 2가 되게 한 건 맞는데 정수로 한 거야. 그럼 이게 문제의 뜻에 맞지가 않아. 이걸 범위로 그려보면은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2분의 3까지고 이 안에 정수가 몇 개 들어있는지 세보니까 여기 0, 1, 2 이렇게 세 개가 있지. 안 되지. 당연히 안 돼. 아까 처음에 그렇게 알파 베타가 정수로 하기로 한 거니까. 그래서 a가 1인 거는 지금 안 되네. 자, a가 1인 거는 불가능하다는 걸 알았어. A가 1인 건 불가능하다 알았으면 이번에 a는 4로 검토해보자. 자, a가 4라고 한다면은 그 간격이 요 수가 여기다 하자. A가 4면 2x 마이너스 16 플러스 8 마이너스 8 이것과 a가 4면 여기는 2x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x 빼기 4와 x 빼기 6이 되는 거면서 4부터 6까지 정수가 몇 개다? 하나, 둘, 세 개가 있다. 되지. A는 4. 맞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A는 4. 그게 딱 떨어지게 해줄 수 있는 걸 찾았어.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2인 경우를 찾은 거지. 자, 요걸 한 거야. 그래서 A를 4로 하면 이 상황이 만족이 되더라.
자, 이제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3으로 해서 풀어볼 거야. 만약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3이라면 어떻게 되는지 해보자. 자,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3이라면은 여기 아까 요거 있지? 요 두 개를 뺀 값이 3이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 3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2분의 a제곱 마이너스 2a에서 2분의 3a를 뺐더니 그게 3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마이너스 3이 나오는 경우도 있대. 양변에 2를 곱해주면 6. 자, a제곱 마이너스 2a가 이제 여기 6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넘기면 6이, 5a지? 5a가 6이 될 수도 있는 거고, a제곱 마이너스 5a가 이제 마이너스 6으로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자, 이거 인수분해 되네. a 마이너스 2에 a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지. 다음 여기는 a 마이너스 6에 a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네요. 이게 1이 나왔다고? 네, 마이너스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에도 a가 몇 개가 지금 준비가 됐냐면 4개가 준비가 됐어. 자, 이때의 베타와 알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알파와 베타인 건데, 이 알파와 베타는 정수는 안 돼. 확인을 해볼게. 자, 이거 a가 2야. 이 a는 2를 갖다가 적용을 시켜보면, 여기다 적용을 시키자. 여기다 적용을 시키면은 2x 마이너스 4 플러스 4. 여기다 적용을 시켜보면 2x와 그 다음에 이것도 적용시켜보면은 2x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와. 이거 알파와 베타가 정수인 거야. 이렇게 정수가 되면은 그 범위 안에 정수가 3개가 나오지가 않아요. 처음부터 이걸 계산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a가 2인 거는 안 돼. 지금 해보니까 짝수는 안 되지. 그래서 6도 한번 대입을 해봐. 6을 대입해봐도 이제 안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3을 대입을 해보면은, 3을 대입하면 3은 홀수지. 자, 3은 홀수기 때문에 3을 여기다 넣어주면은, 3을 여기다 넣어자. 여기다 넣어주면은 2x 마이너스 9, 6. 다음 3을 여기다 넣으면은 2x 마이너스 9. 자, 이렇게 된 거고, 이거 확인 한번 해볼게. 자, 이거 확인을 해보면은 2분의 3부터 2분의 9까지 이렇게 돼 있고, 이 범위 내에 정수가 진짜로 3개 있으면 되는 거야. 하나, 2부터 하나, 둘, 셋. 3개 있는 거 맞네. 그러니까 a가 3이면 된다는 거지. 마찬가지로 a가 마이너스 1인 것도 확인해 보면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답은 총 3개. 3, 마이너스 1, 4.